자, 이제 뿌리 염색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약은 로레알 십삼 번에다가 구 퍼센트로 지금 믹스를 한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는 이제 수소수기예요. 일본에서 지금 많이 쓰는 건데, 이게 뭐냐면 수돗물을 놓으면, 수돗물을 부으면은, 어, 알파 원, 에이 원이 이제 알카리성 팔 정도가 나와요. 팔에서 한 십 정도. 그리고 이쪽은 이제 산성으로 피에이치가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정도 나와요. 이게 천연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알파 원인데 이거를 알카리인데 염색약에다가 이거를 믹스해서 하면은 이제 냄새도 안 나고, 그리고 모발도 손상도 덜하고, 그리고 이제 그 암모니아의 그 안 좋은 화학적인 물질이 중화가 돼요. 그래서, 어, 이걸, 이거를 좀 같이 믹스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펌할 때 정말 예술입니다. 펌할 때는, 펌할 때도 이제 약에서 냄새도 안 나고, 어, 일반 펌도 그렇고, 이제 재료비 절감이 한, 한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걸로 계속 재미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염색약에다가 믹스도 하고, 펌제에다가도 믹스하고, 그리고 이제 P, 피에이치 밸런스 버퍼는, 어, 천연 피에이치 밸런스라서 일반적인 화학적인 그런 물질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좋아요. 네, 냄새가 확실히 덜 나네요. 자, 이렇게 뿌리에 맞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속 탈색 안 할 거니까 뿌리 쪽은 약간 한 톤은 어두워요. 음. 이제 뿌리 발라놓은 상태고요. 여기서 한 오 분 후에, 어, 나왔으면은 이제 뿌리 연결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알파 투고요. 어, 이제 피에이치 밸런스 같은 거예요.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그러니까 천연 피에이치 밸런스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뿌려서 이제 피에이치가 올라간 거를 다시 낮춰서 등전점을 맞추겠습니다.
자, 일단 머리 지금 말려, 말리고요. 여기만 지금 하나 그룹 하나 말았거든요. 자, 여기서, 어, 약간 웨이브를 살짝 줘서 스타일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ear line 기준으로 해서, 어, 사이드 쪽은 이제 앞쪽으로, 앞쪽으로 포워드 방향으로 하고요. 그리고 아웃라인은 아웃 컬하고 요 중간에 middle line에서는 약간 리버스 컬로 했어요. 리버스 컬로 여기서 볼륨감을 좀 만들었어요. 이렇게 볼륨감 만들고 또 위에는 다시 포워드 컬로 그런 식으로 밑에 out curl, 중간에 reverse curl, top 부분에 forward curl로 해서, 어, 이렇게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레이어는 조금 있는 상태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단발 스타일인데 계속 이제 그 사이드 쪽에 아웃 컬로만 디자인을 많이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in curl과 아웃 curl을 좀 교체하는 스타일로 디자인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단발이지만 좀 one length 느낌이지만 조금 레이어가 좀 있어서 조금 더 발랄해 보이고 좀 율동감이 있는 그런 스타일로 디자인 해봤습니다. 자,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